자, 어?
자, 각이다.
응.
아, 첫 번째 신샷이 여기까지 넘어왔는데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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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럴 때는 여자가 심하고 전체 거리가 지금 그나마 여기 맞고 저까지 굴러갈 게 많이 있잖아.
저기까지 쳐야 하는데, 자,
이럴 때는 피칭을 쳐야 돼. 피칭을 가까이 있으니까. 왜? 샌드는 스윙을 크게 해야 되잖아. 피칭은 살짝만 하면 되잖아. 그럼 여기 맞고 끝까지 굴러가면 되잖아. 이렇게 맞고, 응, 응, 이렇게 세워줘. 세워주고 탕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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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만 탕. 이 채가 나가야 돼. 이런데 니들이 채가 이렇게 오면 안 돼. 이 채가 좀 어느 정도 채가 빠져나가야지 공이 제거리가 나거든. 알았어? 자, 그 경사에 맞춰서 쳐야 돼. 경사에 맞춰서. 어, 지금 이거하고 지금 경사에 맞춰서 쳐야지. 거기는 계속 걸리지. 거기서 연습하면. 그렇지 나. 그렇지. 채가 빠져나가야 된다. 그러고 지금 거리를 맞출 수 있어. 채가 빠져나가자. 왼쪽에 따라서 그대로 경사대로 스윙을 해줘야 돼. 그렇지. 그러면 여기 나가잖아. 이렇게.
오, 좀 세긴 셌지만 각이다.
조금 셌다. 잘했어. 오케이.
나이스.
감사합니다.
어. 내리막이 심하니까 저쪽 오른쪽으로 좀 쳐줘야 돼. 해봐. 오이, 너무 세게 쳐버렸다. 어. 아니, 가까운 데 있는데 살짝 맞춰도 되는데 아직 저런 거에 대해서는 모르지. 자, 이다희 선수. 자, 약 한 십이 미터 정도 버디퍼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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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손목으로 치니까 <laughs> 거리감이 지금. 자, 계속 해보세요. 이런 경험들이 다 쌓여서. 자, 예단은 엄청 내리막이에요. 엄청난 내리막입니다. 좀 더 왼쪽으로, 좀 더 왼쪽, 이쪽, 이쪽. 그렇지. 더, 더, 더. 그래. 그럼 살짝 건드려야 돼. 그래야 공이 쫄쫄쫄쫄 내려와. 살짝만 건드려 다. 다 내려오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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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이, 들어갔어. 오, 화이팅. 오. 어, 전홀에서 봐, 라이 그, 그 경사 보는 거 프로님이 이쪽 돌아 돌아야 돼.
전원이 변했다.
그런 것은 안목이 필요해. 이런 것이 경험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 자, 지금 다이도 지금 이쪽인데 한참 왼쪽으로 보고 치고 있는데, 자, 스피드라 경사에 따라서 스피드가 스피드에 따라 경사가 달라져. 휘어지는 부분이 너무 셌어. 아직 아직까지 지금 이 온금보다 이자가 더 많아졌어요. 자, 다시 한번. 이 퍼터가 이렇게 쉽게 느는 게 아니야. 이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치는 거거든. 해봐. 자, 쳐 너도. 자, 거리 맞춰봐. 아까 연장에서 했던 거. 자, 거리 맞춰봐.
어, 너무 약하게 쳤어. <laughs> 그렇지. 한 번 더 해야 돼. 여기, 여기 홀컵 이쪽에 있는데. 야, 빨리 가야 되겠다. 이러다가 우리 언제 가냐? 아씨. 어. 자, 아까 가르쳐준 거 뭐야? 임팩트 순간까지 공의 가운데 맞추는 걸 집중하라겠지? 자, 머리를 빨리 돌리면 안 돼. 자, 정타를 치는데 집중. 자, 이제 돌아서 봐. 그렇지. 경사가 왼쪽을 더 봤어야 되지? 오케이. Good. 좋았어요.
라인을 안 봤.
어, 라인 안 봤지? 자, 이런 경험들이 쌓여서 되는 거야.